슈퍼카는 물론 세계적으로 희귀한 튜닝카들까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두바이. 그러나 슈퍼카를 껌값으로 생각해서 그런지 고장이 나진 않았는데 사막 한가운데 수십억짜리 페라리나 부가티가 모래바람을 뒤집어쓰고 세워져 있는 것을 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들이 흔하다고 하는데요. 두바이가 위치한 아랍에미리트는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타국에서 이민 오거나 체류하는 외국인이라니 사실상 외국인의 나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부호가 슈퍼카를 사면 질리지 않는 한 버려지는 일이 없겠지만 이런 부호들에게 접근하기 위해 혹은 지름신이 온 건지 은행 대출을 끼고 슈퍼카를 사면서 벌어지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아랍에미리트에서는 법률상 대출금 납부를 이행하지 않으면 체포되어 감옥에 수감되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자금 악화로 대출금을 납부하지 못하거나 혹은 애초에 납부할 생각이 없었던 사람들이 공항 근처에 차를 버리고 자신의 원래 나라로 도망가게 되면서 잘 굴러가는 페라리 부가티가 졸지에 폐차장에 가게 되는 것이죠. 물론 폐차장이 아니라 비교적 깨끗한 녀석들은 경매로 넘어가기도 하지만 대부분이 방치된 상태에서 사막의 뜨거운 열기와 모래먼지 탓에 부품의 고장이 많아 폐차장에서 멀쩡한 부품이 떼어지길 기다린다고 하네요.